가압류 취소 신청서 작성 시 필수 기재사항은 무엇인가요? 가압류 취소 신청서에는 신청인과 채권자의 인적사항, 가압류 결정 번호와 결정 법원, 가압류 대상 재산의 특정, 취소를 구하는 사유와 그 근거, 입증자료 목록, 신청 취지 및 이유를 명확히 기재해야 합니다. 사유 부분에서는 채권 소멸, 변제 완료, 시효 완성, 채권액 오류, 허위 신청 등 법률상 취소 사유를 구체적으로 서술하고 이를 뒷받침하는 증거를 첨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성 시 불필요한 주장보다는 핵심 사실과 법률 근거를 명확히 제시해 설득력을 높여야 하며 증거와 주장에 불일치가 있으면 기각 가능성이 커집니다. 또한 신청서 형식, 첨부 서류, 제출 기한을 법원 규정에 맞춰야 하며 가압류 취소 결정까지의 기간 동안 재산권 제한이 지속되므로 신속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실제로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 서류 작성부터 증거 구성, 재판부 설득 전략까지 일관된 대응이 가능해 불필요한 시간과 비용 낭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